자, 육십일 번 일사분면의 단위원위로 움직이는 점 P. 단위원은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이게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죠. 이게 세타죠. 그죠? 그 상태에서 뭐 수선의 발 얘기 나오고 다 나왔어요. 이분의 세타. 자, 여기 물음을 일단 뺐는데, 자, 일 번이 뭐 구하는 거냐? 일 번은 음, 오에이치 길이요. 자, 오에이치 길이는 어떻게 표현하시면 돼요? 여기 반, 여기 빗변이 일이죠? 그럼 일 곱하기 코사인 세타네요. 오에이치 길이가. 그럼 당연히 피에이치 길이는 뭐겠어요? 일 곱하기 사인 세타. 자, 사인 세타죠. 그래서 오에이치랑 피에이치를 구했단 말이에요. 오에이치랑 피에이치 구했죠? 자, 그 다음에는 뭐예요? 여기가 이분의 세타인 거니까 큐에이치를 구하는 거거든요. 큐에이치. 그래서 큐에이치를 구하는 거니까 큐에이치는 이렇게 가시면 되죠. 탄젠트로 이분의 세타가 큐에이치 길이 분의 피에이치 길이죠. 이해되시나요? 따라서 큐에이치 길이는 탄젠트 이분의 세타 분의 피에이치 길이, 사인 세타입니다. 이게 큐에이치 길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삼 번 문제가 사실은 오큐 극한 구하는 거, 오큐 길이. 그래서 limit 세타가 영에 가까워질 때 오큐 길이의 극한을 구하는 게 삼 번 문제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에이치 길이랑 큐에이치 길이 내가 구한 요 두 개를 더해줘야 오큐 길이죠. 그래서 limit 세타가 영으로 가까이 갈 때 코사인 세타 플러스 탄젠트 이분의 세타 분의 사인 세타의 극한 구하기. 자, 세타가 영으로 가요. 그럼 코사인 세타는 얼마예요? 그냥 일이죠. 그리고 얘는 어떻게 하시면 돼요? 분리시켜 주시면 되죠. limit 세타가 영으로 가까이 가는데 필요한 거 세타분의 사인 세타 해주시고 곱하기 탄젠트 이분의 세타분의 세타 해주시면 극한 구할 수 있죠. 얘 극한 일이고요. 얘 극한 얼마예요 지금? 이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이죠. 그죠? 그래서 일 더하기 이, 극한값 정답은 삼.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이렇게 단위원 위에서 나오는 문제들 많으니까 꼭 한번 잘 살펴보세요. 활용의 기본이에요.